안녕하십니까, 온유겸손입니다. 아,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아침에 시동 걸고 예열을 한 십 분은 해줘야 그래도 움직이지, 장비가 움직이지 않으면 히터가 잘 안 나와서 추위를 많이 타는 저로서는 너무 힘든 날씨입니다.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아, 오늘은 오수관로 이 학교인데 학교 리모델링을 하기 위해서 그 임시, 임시로 그 교실 같은 걸 만드나 봐요. 그래서 오수관로를 한쪽으로 빼주려고 하는데 지금 이쪽에서 이제 관을 빼려고 한번 찾아보고 있어요. 근데 토피가 잘 안 나오긴 하는데 일단 지장물이 한 세 개 정도, 지장물이 한 세 개 정도 꽂혀 있는 걸 맨홀을 통해서 확인해 봤어요. 근데 그 관이 어떻게 지나가나 한번 터파기를 해서 우리 관이 지나갈 수 있나, 저 하얗게 보이는 것이 이제 관인데 그 왼쪽으로 또 한 두 가닥이 더 지나가서 지금 오수관로는 그 뭐 수도처럼 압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오수관로는 그냥 구배 따라 흘러가는 거기 때문에 그 구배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끌고 갈 거리가 지금 한 이백 미터 가량 돼요. 그래서 이쪽도 한번 파서 저쪽에서 지금 관이 세 개가 나왔는데 가운데에 관 찔러 넣기 어떻게 찔러 넣으면은 간신히 될 것 같은데 이쪽에 이제 또 차단하수도 저 빗물, 빗물, 빗물 지나가는 거 밑에를 또 구배를 한번 보기 위해서 터파기를 하고 있어요. 자, 지금 사용되는 바가지는 그 육 더블 원바가지도 아니고 쪽바가지도 아니고 그 공삼급 원바가지 정도 폭이 되는 관로 바가지, 관로 바가지, 육 더블 관로 바가지. 이거를 빌려왔는데 아주 좋더라고요. 근데 이 주둥이가 너무 길어가지고 그래도 뭐 쓰는데 불편함은 없었어요. 오히려 하월할 때 굉장히 좋더라고요. 조금 좁은 데 팔 때는 좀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한 팔백, 제 예상에 한 팔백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폭이. 관로바가지 빌려다가 아주 잘 썼습니다. 누구, 누구 건지 몰라도 요긴하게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오수관을 묻어야 되는데 시험 터파기를 해봤는데 레벨이 안 나옵니다. 레벨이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참. 이게 방법이 없는데 또 어떻게든 방법을 찾더라고요. <laughs> 참 어떻게 하나, 설계 변경을 좀 해야 될 것 같은 위기입니다. 레벨이 학교에서 나가는 레벨이 너무 안 나와요. 오수관이 너무 높게 묻어가지고 저 위에 학교가 저 위에 있으니까 밑에다가 임시거처를 만들려다 보니까 내가 보기엔 저 맨홀이 아니라 이제 저 다른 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애매합니다. 아, 말씀드린 대로 결국에는 구배가 안 나와서 이제 다른 맨홀에서 짬바를 이렇게 연결을 시키려고 여기는 이제 다시 여기가 아닌 개벼 해서 덮어놓고 다짐을 해서 여기다 이제 다시 원위치 해야 되니까 블럭을 다시 깔아줘야 돼요. 그래서 바가지로 다지고 블럭 깔을 수 있게 티를 좀 잡아놨어요. 네, 이쪽도 이제 다시 대메우기를 해야겠죠. 이 블럭은 다시 쓰는 거기 때문에 박박 긁으면 안 돼요. 살짝 얇게 스치듯이 긁어가지고 보도블럭이 상하지 않게 해야 됩니다. 이제 이제 나라시 하듯이 껍데기만 살살 긁어서 보도블럭 상하지 않게 다시 이제 대메우기. 그리고 이제 흙을 좀 양을 뭐 깨끗하게 긁어줄 수는 없지만 양을 좀 어느 정도 맞출 수 있게 다져주면서 양을 맞춰서 이제 블럭을 깔기 쉽게 해주고 있습니다. 블럭을, 블럭이 모자라면 안 되니까 사이사이에 블럭 있는 거 깨끗하게 다 뽑아줘야 됩니다. 유실되면은 그만큼 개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대충 흙량만 맞춰서 꼭꼭 다져주면 나머지는 사람이 삽으로 정리를 해야겠죠. 네, 여기 잘 다져놓으면 사람들이 할 겁니다. 다 도망갔네? 나 유튜브 해요, 유튜브.
유튜브에요, 형님?
유튜브 알아요?
알죠. 유튜브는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유튜브. 여기 이렇게 찍으면 내가 집에 가서 올릴 거야.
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괜찮아요? 올려도? 얼굴 또 막 연예인이라 막 또
괜찮아요, 네. 아, <laughs> 그럴 수 있네. 맞아요. 올리지 마요.
누구한테 또 거기 나쁜 짓 한 거 있으면 이제
네, 올리지 마요. 네, <laughs> 올리지 마요, 형님.
올리지 마요?
<laughs> 올리지 마요, 저를. <laughs> 불법은 아니에요.
불법으로 온 거 아니잖아요. <laughs>
불법은 아니에요. 무슨 불법이야. 유튜브 하시려고 그렇게 막 영상 많이 찍어, 형님?
네, 다 내, 내, 내 얼굴 나와요.
아, 형님, 여기 나오시네.
<laughs> 여기 나온다니까 이제. 오늘 찍고 가면 이제 다 나와.
라이크, 제가 좋아요 많이 눌러드릴게요, 형님.
<laughs> 재밌죠? 아, 우즈베키스탄 그 일하러 저기 일하러 이렇게 온 게 아니라 공부하러 왔어요. 공부. 공부하는 대학생이 대학생. 그래서 이제 대학생인데 시간이 좀 여유가 있어가지고 일을 하는 거더라고. 나는 그 이제 어떤 돈벌이로 한국에 온 줄 알았더니 공부하러 온 유학생이더라고. 한국말 되게 잘해요. 그래가지고 너무 얼굴도 잘생기고 마음씨도 너무 착한 것 같아서 네, 너무 재밌게 일했어요. <laughs> 자, 이제 여기가 새로운 곳입니다. 아까 그 터파기 했던 데가 구배가 안 나와서 이제 다른 맨홀, 저 반전 반대쪽 맨홀로 꽂으려고 여기서 터파기를 시작했는데, 왜 중간부터 시작하냐면 저쪽에는 이제 나무, 나무도 우거지고 여기서 이제 학교인데 나무 같은 거 가지 막 부러뜨리면 싫어하니까 저 반대쪽은 이제 여기서 요 시작점에서부터 여기까지는 공투가 좀 작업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직선 구간 쭉 파 나가면서 양을 죽이고 구배를 맞춰 주겠습니다. 구배도 아까보다 이쪽이 훨씬 구배도 좋고 잘 나와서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서 하죠. 네.
이렇게 한 바가지씩 훅훅 못 뜨는 이유가 이 왼쪽에 보면은 수로관이 있잖아요. 수로관. 수로관으로 흙이 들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조금씩 떠서 뒤로 빼고 있죠. 확 뻗어서 올리면 양쪽으로 흙이 다 쏟아지기 때문에 나중에 수로관 청소 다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살짝 살짝 바가지 끝에만 푸는 거예요. 한 번에 푹 뜨면은 이 오른쪽에 있는 그 보드블록도 다 일어나고, 그래서 위에 딱딱한 흙을 건드리면 옆 오른쪽에 보드블록이 다 일어나기 때문에 살짝 밀어서 뜰 때도 옆에 수로관에 흙 안 들어가게 뒤로 빼서 이렇게 흙을 놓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한다고 나중에 그냥 막 대나가나 떠버리면 뒷일이 더 많아요. 그래서 이게 뭐 느린 것 같지만 오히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일이 더 깔끔하고 뒷정리가 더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씩 푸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날씨 추운데 또 따뜻한 커피를 갖다 줘가지고 손도 녹이고 마음도 녹았습니다. 많이 팠죠? 뭐 지장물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저렇게 방금처럼 푹 올렸더니까 왼쪽으로 흙이 들어갔죠? 가급적이면 흙이 안 들어가게 하는 게 뒷일이 없습니다. 저 위에 나무 가지를 확 다 그냥 노상 같으면 확 다 분질러 가지고 작업을 편하게 했을 텐데, 학교에서 또 나무 해치는 걸 싫어하나 봐요. 물어보진 않았지만 눈치껏 그냥 나무 해치지 않고 이렇게 작업하는데, 이렇게 작업하면은 이 나뭇가지가 문제가 뭐냐면 나뭇가지가 그 우리 구리스 똥이 묻어가지고 나뭇가지 막 구리스 똥이 묻어서 그 장비 붕대에다가 구리스를 다 칠해놔요. 그러다 보면 그게 떨어지면 막 옷에도 가끔 떨어지고 언제 묻었는지 모르게 옷에 막 묻어있고, 그래서 이날이 일요일이었는데 오른쪽에 이제 조기축구에 축구하고 있죠. 옵사이드까지 보더라고요. 심판 세워가지고. 저도 운동 엄청 좋아하는데 아, 막 가서 막 뛰고 싶더라고요. 자, 이제 어지간히 파가지고 거진 오늘 목표점까지 왔습니다. 한 이백 미터 되는 것 같아요. 지장물이 당연히 없을 거라 생각하고 바가지를 깊게 찔러서 양쪽으로 흙이 안 넘어가게 파고 있는데 지장물이 당연히 없다고 생각하고 팠는데 어떻게 안 와서 푸다 보니까 운 좋게 관이 하나 보이더라고요. 이거는 내가 발견하려고 발견한 게 아니라
뭔 관이 나오는데?
그 푸다 보니까 관이 싹 보였어요. 피브씨 관이. 그 이중벽관 같은 게 까만 게 보여가지고 좀 원래 생각도 안 하고 파다가 이게 보이는 바람에 운 좋게 그냥 얻어 걸렸습니다. 이거 원래 생각도 안 하고 지장물 당연히 없다고 생각하고 막 파고 있었는데 운 좋게 안 끊어먹고 <laughs> 하나를 살렸습니다. 이게 그 운동장 원형 수로관 쪽에서 이렇게 나, 나오는 배관이 하나 있었더라고요. 진짜 다행이죠. 뭐 깨져도 뭐 수리하면 되긴 하는데 번거롭잖아요. 네, 깨끗하게 이렇게 했습니다. 이 관로 버켓이 주둥이가 길어가지고 뭐 하월이랄 것도 없습니다. 그냥 바가지 찔르니까 그냥 바로 밑에까지 쑥 깊게 들어가져서 운 좋게 하나 찾아서 괜히 있잖아요. 내가 찾은 것처럼 어깨 뽕 올라가고 와, 이 사람은 말도 안 했는데 찾아놨네. <laughs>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이제 어지간히 오늘 파야 될 양은 다 팠고 사람이 없어가지고 사람이 많았으면 빨리빨리 배관하면서 쫓아오면 되는데 다른 일이, 일이 벌려놓은 게 많아가지고 커팅도 하러 가고 뭐 저 레벨도 봐줘야 되고 그래서 뭐 관을 못 따라왔어요. 관이 빨리빨리 따라왔어요. 대메우기를 하는데 대메우기를 못했습니다. 관이 안 들어가서. 관 넣는데도 한참 걸려요. 메다 수가 길어가지고 또 바로바로 꽂는 것도 아니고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임시로 하는 오수관로라 이중벽관으로 그냥 볼트를 채워서 하는 건데 임시, 그러니까 학교 리모델링 하느라고 임시 학, 임시 수업장, 임시 교실 이런 걸 만드는 거라 어, 여기 화장실을 이제 두 개 만든대요. 그래서 이렇게 오수관로를 이렇게 임시로 연장을 하는 겁니다. 학교 내에서.
그래서 저 관을 쓰고, 근데 관을 잘못 선택을 했어요. 삼백짜리 관을 너무 큰 거를 해가지고 굳이 삼백짜리로 할 필요가 없는데, 아, 그리고 터파기는 오늘 할 양을 다 끝냈고, 이제 이쪽으로 또 이제 이백 관이 지나가서 준비 작업하는 데 왔습니다. 이 우레탄을 지금 관로 하는 데만 벗겨냈는데 이 나머지 우레탄은 좀 살려달라고 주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작업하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었어요. 왜냐면 우레탄은 잘 뜯기잖아요. 바가지가 닿으면은 잘 뜯기니까 되게 신경 쓰이는 작업이었습니다. 우레탄도 엄청 두껍더라고요. 이거 이게 또 찝다가 이렇게 바닥 우레탄 건드리면 그냥 빵꾸 뽕 나거든요. 그래서 안 건드리고 작업해달라고 하는데, 안 건드리고 작업은 어려운데 흉터는 날 것 같다고 이렇게 얘기는 했는데 가급적이면 흉터 안 나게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뿌레까 다행히 잘 나가더라고요. 한 십오 전 정도, 두께 한 십오 전 정도, 커팅도 깊게 잘 넣고 해서 뿌레까 작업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우레탄을 가급적이면 손상 안 가게 하라고 하는데 이거 폐기물 거두는 게 좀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저 철망 때문에 제가 똑바로 서서 거둘 수도 없고, 또 이거를 뭐 폐기물 차가 바로 와서 싣고 가는 것도 아니고 이제 한 곳에 좀 모아두라고 하는데 어쩔 수 없이 이거를 바로 바가지로 뜰 수가 없어서 이제 우레탄 있는 대로 꺼내서 해야 되는데, 야, 이거 진짜 이렇게 이 바닥을 바가지로 긁으면 안 뜯어지나 해가지고 되게 조심스러웠어요 처음에.
근데 이제 좀 시간 지나니까 그냥 세게만 안 누르면 떨어지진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공구리가 삐죽하니까 어떻게 잘못 걸리면은 뭐 공구리 저렇게 튀죠 막. 바가지 않을 때도 되게 조심스럽, 소-, 조심스러웠어요. 밑에 뜯어먹을까봐. 우레탄. 근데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조심스럽게 해서 괜찮았는데 나중에 보면은 <laughs> 엄청 뜯어먹어요. 이게 조금 조심성이 없어지면은 막 뜯어먹, 막 뜯어지더라고요. 마지막에 <laughs> 엄청 뜯어먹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죠. 제가 좀 기스 나는 거는 좀 이해해달라고 했으니까. 근데 생각보다 많이 뜯어먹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영상은 마지막 이 우리
자수루 이거 한번 해줘야 돼.
자수루의 얘기를 들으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유튜브 나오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일로. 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laughs> 이거 얼굴 나가도 되는 거야?
<laughs>
네.
오케이. <laughs>